자, 여러분 좀 쉬었다 오셨나요? 음, 지난번에도 제가 온라인 강의 때 여기다 녹음할 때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진짜 쉬었다 오셔야 돼요. 이 쉰다는 거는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십 분을 쉬어도요, 뭐 멍하니 창문을 보고 있다든지 뭐, 뭐 흡연을 조장하는 건 결코 아니지만 여러 가지 뭐 기호품을 이제 하고 온다든지 뭐 그런 것들은 이렇게 공부를 하는 학생에 있어서는 머리를 좀 청명하게 해주는, 리프레시 해주는 효과가 분명하기 때문에 꼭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쉬었, 충분히 쉬었다 오실 거, 오셨을 거라고 제가 믿고 한국의 드라마 콘텐츠 여덟 번째 시간, 두 번째, 팔 강 두 번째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팔 강에서는 중간고사 이후의 첫 수업인데 이제 드라마 기획개발의 실제 페이퍼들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어떻게 디벨롭 되고 있는가, 거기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어, 첫 번째 시간에서는 웹툰 중에 하나 연재되었고 지금 연재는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 연재 작품이었던 휴먼 리소스라는 드라마를 개발하는 그 각색안, 이걸 각색안이라고 하죠. 드라마 기획 각색안. 그거를 한번 여러분과 함께 도모해 보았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소설 원작을 드라마로 이제 이렇게 방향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투자사나 아니면은 기획개발팀에 같이 내어놓을 수 있는 서류를 작성하는 방법, 실제 페이퍼, 그리고 분석하는 기법, 이런 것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쑥스럽지만 이거는 제 작품이에요. 메이드 인 강남이라는 소설인데 이 소설은 현재 드라마로 기획을 하려고 개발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소설이 있죠. 어, 이게 원천 소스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시간에는 휴먼 리소스라는 연재가 마무리된 웹툰이 음, one source, 첫 번째 소스라면 지금 이 두 번째 시간에서 여러분과 함께 실제로 보시게 될 페이퍼는 단행본 소설이 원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웹툰 소설과 단행본 소설의 차이점은 웹툰 소설은 어, 실제로 어, 드라마로 옮겨 담기가 조금 용이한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회당으로 끊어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회마다 사건을 박진감 넘는 사건들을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드라마로 이렇게 바로 각색하고 런칭하기가 좀 수월한 면이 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단행본으로, 그러니까 하나의 책으로 이렇게 출판한 그 소설은 출판 하나의 작품이라는 좀 통일성이 있기 때문에 그 통일성을 어떻게 이렇게 분화시키는가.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런 거죠. 이 작품 같은 경우도 분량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요. 이제 중장, 경장편 소설인데 그 경장편 소설의 분량을, 볼륨을 어떻게 십 부작 이상의 드라마로 일, 이, 삼, 사, 오 부로 이렇게 분할해서 기획하느냐, 그건 상당한 어려움이 좀 따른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근에는 단행본 소설들을 드라마로 개발하고 기획하는 데 있어서 조금 인색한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행본 소설들은 어, 주제의식이나 문장력이 뛰어나요. 그리고 캐릭터를 이미 스케치를 잘 해놓은 조금 장점도 있어요. 뭐 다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웹툰이나 웹소설은 어, 캐릭터 개발 위주보다는 사건과 이야기 위주로 많이 그 전개를 해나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캐릭터가 뚜렷한 동기나 목적성이 희미한 경우도 있고, 그리고 캐릭터가 약간 스타일이 바뀌는 경우도 많아요. 사람이라는 게 성품이나 고유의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런 고유의 스타일이나 성품은 쉽게 안 변하는 법인데, 웹툰이나 웹소설을 보면 회를 거듭할수록 주인공의 스타일이 갑자기 청순 가련형으로 바뀐다거나, 처음에는 막 무슨 여자 깡패처럼 움직이다가 여성 깡패처럼 움직이는 여성 주인공 캐릭터가 나중에는 정말 말도 부드럽게 하고 욕도 한마디 안 하는 캐릭터로 변한다든지, 그렇게 좀 캐릭터의 일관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일반적이고 전체적인 건 아니지만 웹툰과 웹소설에서 비교적 자주 나타나는 현상이라면, 단행본 소설은 캐릭터 구축이 조금 더 확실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드라마로 개발하는 데 있어서 그런 장점과 약점을 갖고 있다. 약점은 십육 부, 십 부로 이렇게 좀 길게 스토리텔링을 이끌어 나가기에는 이야기 볼륨이 좀 작다. 그게 단점이고요. 장점은 그 이야기의 깊이나 주제의식이 뛰어나다. 그리고 캐릭터 구축이 잘 되어 있다. 이런 게 이제 장점입니다. 그러면 드라마로 개발하고 기획할 때에는 그 장점과 단점을 잘 보완할 수 있는 방향으로 기획을 해야 되겠죠. 뭐 그거는 뭐 당연한 원칙이지만 어느 정도 그거를 제대로 잘 이끌어내느냐, 그거에 따라서 드라마 기획의 성패가 달려있다 라고 봐도 과언은 아닌 것 같아요. 자, 그런 방식으로 메이드 인 강남이란 요 장편 소설을 어떻게 드라마화 시키겠느냐, 거기에 대한 페이퍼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집필 방향이에요. 먼저 이 기획안, 그러니까 드라마 개발 기획안의 페이퍼들은 각 회사마다 뭐 다 통일된 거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비슷한 유형을 갖고 있어요. 자, 이거는 지금 다른 회사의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시간에 보셨던 휴먼 리소스 기획개발 아이템은 어, A사라면 A 회사에서 그거를 개발했다라면 거라면 지금 이 메이드 인 강남을 개발하는 이쪽은 지금 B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B 회사에서 이거를 집필하고 이렇게 이루어 나가겠다. 이 방향을 지금 제시하고 있는 건데, 집필 방향이 뭐냐? 강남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각자에게 주어진 욕망의 다른 측면을 조망하는 하드보일드 스토리텔링을 지향한다. 자, 이 방향에서 이 메이드 인 강남에 대한 집필 방향은 어떻게 보면 장르에 대한 소개로 읽힐 수가 있어요. 하드보일드한 스토리텔링이다. 그런데 여기에다가 어떤 지금 키워드가 이 소설의 드라마화의 키워드, 핵심 키워드가 되느냐? 바로 강남을 중심으로 벌어지는, 그러니까 강남이라는 상징성을 극대화시켜서 대한민국 강남이라는 이 자본주의의 온상 속에서 각자의 욕망을 갖고 불나비처럼 모여든 그 인간 캐릭터들이 자신의 욕구를 실현시키기 위해서 정말 머리가 터지게 충돌하고 붙는 내용이다. 그런데 그 내용이 어떤 로맨스가 아니고, 그리고 휴먼 드라마가 아니고 하드보일드한 이야기로 풀어가겠다. 그럼 하드보일드한 스타일, 스타일링은 뭐가 있을까요? 뭐 액션, 아니면 스릴러, 뭐 느와르, 뭐 이런 계통의 장르가 떠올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하드보일드 스토리텔링으로 만들어 나가겠다라는 게 이 메이드 인 강남 소설의 드라마화의 집필 방향이에요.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이거죠. 아까 제가 단행본 소설에서 말씀드렸던 약점 중에 하나가 볼륨이 너무 작죠. 단행본 소설은 그냥 한 권의 소설이라서 한 호흡에 읽고 나면 끝나는 어떤 원칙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 호흡에 읽고 나면은 소설을 다 읽었다라고 얘기가 되니까, 아니 이걸 어떻게 드라마로 이렇게 볼륨을 확장시키지? 라는 그 막연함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집필 계획서는 소설에서 다루지 않는 볼륨들을 이렇게 채워나가겠다라는 것을 제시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행본 소설에서 갖게 되는 단행본 소설을 드라마로 기획하겠다라고 했을 때에는 이런 카테고리가 필연적으로 필요하다는 거예요. 소설 메이드 인 강남에서 다루지 않는 부분, 볼륨. 그걸 어떻게 메워나가냐 이렇게 제시를 해주는 건데 네 가지예요. 대형 로펌 변호사 민규의 전사와 현실 실감 포인트를 보강해야 된다. 그러니까 보강 포인트를 얘기한 건데, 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조금 이따가 인물 소개도 나오겠지만 이 메이드 인 강남 안에 있는 주인공 캐릭터 중에 한 명이 변호사가 있어요.
대형 로펌에 소속된 변호사인데 이 변호사는 강남 전문 변호사라고 알려져 있고 아주 도덕적으로는 문제가 많은 인물인데 사건을 조작하고 증거를 은폐하고 위장해서 어, 자신에게 의뢰한 고객이 어떤 형사고소를 당하게 될 상황이 있을 때 그거를 불구속으로 빼뜨리게 해준다든지 혹시라도 기획, 어, 혹시라도 검찰 수사가 진행된다 하더라도 증거인멸이나 증언 바꾸기를 통해서 죄를 최소화시키는, 형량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을 구사하는 그러한 기술을 가진 이른바 법기술자예요. 그러니까 대형 로펌 변호사 민규라는 메이드인 강남에서 나오는 캐릭터가 바로 그러한 움직임이죠. 근데 소설에서는 이 주인공 민규의 전사, 이게 이제 backstory입니다. 민규의 어떤 변호사 이전의 이야기들이, 그러니까 현재 상황에서 진행되고 있는 그 민규의 스토리텔링은 소설에 충분히 나와 있는데 이 민규가 어떠한 계기로 이러한 법기술자가 됐을까? 단지 돈 때문이었을까? 아니면 어떤 다른 이유가 있어서였을까? 그런 궁금증을 증폭시킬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드라마에서는. 그래서 민규의 backstory와 그리고 이 backstory가 갖게 되는 현재 진행형의 영향력. 그건 무슨 뜻이냐? 이 주인공 민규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돈에 한이 맺히게 되는 어떤 과거의 사건이 있었다라면은 뭐 갑자기 돈 때문에 부모님이 수술을 받아야 되는데 수술비도 제대로 마련하지 못해서 부모님을 잃게 됐다. 그러면 아예 돈에 한이 맺히겠죠? 자, 그런 backstory를 만약에 민규가 갖고 있다면 현재 법기술자로서 활동하는 대형 로펌 변호사 민규의 동기부여는 한층 더 돈에 초점을 맞출 수 있겠죠. 근데 반대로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어떤 약간 소시오패스적인 기질이 있어서 자신은 이 쾌락을 위해서 나의 공부한 것들을 이용한다라는 그런 쾌락주의적인 접근을 한다 그러면은 그 쾌락주의적 접근의 인물의 돈이라는 동기는 전혀 강하지가 않겠죠. 그러니까 전혀 다른 동기로 이제 접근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다루지 않는 볼륨 중에 첫 번째 포인트고, 두 번째 포인트는 형사 제명의 backstory, 그리고 극한적인 절정 상황에서의 갈등이 좀 더 보강이 되어야 된다라는 건데, 이 드라마의 이 작품에서는 소설 그 법기술자인 변호사만 등장한 게 아니라 강남 경찰서 강력계에 소속되어 있는 그 직급은 경사입니다. 형사 조재명이라는 인물도 주인공으로 등장해요. 이 조재명이라는 인물은 강남 경찰이면서 강남에서의 유흥업소와 주점으로부터 뒷돈을 받아서 생활하는 경찰이에요. 언뜻 보면, 그렇게만 보면 상당히 더티하고 그리고 양아치 형사처럼 보이지만 조재명의 마음 안에는 또 한 구석에는 정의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모순적인 인물이죠.
그리고 경찰대 출신이라는 게 단행본 소설에서는 얼핏 등장해요. 하지만 단행본 소설에 좀 한계여서 그런지 왜 이 형사가 도박과 그리고 강남에서 뒷돈을 받는 부패한 형사인데 정의감을 갖고 있을까? 그리고 그렇게 정의감을 갖고 있는 형사가 왜 이렇게 타락을 했을까? 강남이라는 자본주의 때문일까? 뭐 그러한 여러 가지 궁금증을 일으킬 수 있는 backstory를 드라마에서는 다루어주면 좋겠다라는 게 이 지금 기획안의 페이퍼의 핵심이라는 거죠. 세 번째로 여자들의 포주이면서도 여자들을 극한적으로 보호하는 무적자 엄철우의 카리스마와 액션의 강화. 자, 세 번째 등장인물이 나오는 거예요. 포주라는 말을 솔직히 사용해서 죄송합니다. 이게 적절하지 않은 단어인데 음, 리얼리티를 살리기 위해서 언급한 단어이니까 불쾌하지 않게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엄철우라는 인물은 무적자, 그러니까 강남을 떠돌면서 강남의 술집이나 불법 성매매 업소들의 그 남성이나 여성, 성매수나 성매매 여성들이나 성매수 남들을 연결시켜주고 그 뒤를 관리해주는 남자예요. 이십 대 초반이고. 근데 왜 무적자라고 표현이 됐냐면 주민등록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엄철우라는 인물은 뭐 이름도 본명인지 확실하지 않은, 출생신고가 되어 있는지조차 확실하지 않은, 어떻게 보면 이 사회의 유령 같은 존재인 거죠. 근데 여러분 믿기 어렵겠지만 그 한국 사회를 살다 보면 이러한 인물들이 꽤 많아요. 뭐 어떤 이유로 주민등록이 말소된 사람들도 많고요. 아니면 처음부터 출생신고가 되어 있지 않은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엄철우라는 캐릭터도 그런 인물인데 이 인물이 강남의 밤을 어슬렁거리고 다니며 움직이는 인물이다. 그래서 소설에서는 이 인물이 주인공으로 등장하기보다는 하나의 무대 배경이 되는 인물로 조금 그려지고 있었는데 드라마에서는 이 인물의 카리스마가 워낙 강하다라고 판단되었기 때문에 이 인물의 볼륨을 드라마에서는 좀 더 키우자. 볼륨을 키우자라는 거는 대사 분량, 등장하는 씬을 늘리자라는 그러한 제안을 하고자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메이드 인 강남 소설에서 좀 저평가되어 있는 캐릭터다. 그래서 엄철우라는 이 무적자의 카리스마나 액션 씬들, 액션 시퀀스를 강조하자. 액션 시퀀스를 강조하자라는 의미는 뭐냐 하면 어, 액션 시퀀스를 강조하자는 의미는 현재 소설 안에만 담겨있는 액션 시퀀스에 조금 더 살을 붙여서 다양한 액션 시퀀스를 집어넣자, 이런 아이디어인 거죠.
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줄한 여성 인물의 신비주의를 극대화해서 내면에 도사리고 있는 욕망과 순수 사이에 놓인 감정을 주자. 그러니까 이 강남이라는 단어에서 지금 세 명은 다 남성 캐릭터가 나왔잖아요. 여성 캐릭터가 여기 등장을 하는데 여성 캐릭터를 조금 더 미스틱하게 그려주어서 이 강남에 있는 욕망을 조금 더 세련되게 포장하자. 이제 이런 의미가 소설 메이드 인 강남에서 다루지 못했던 볼륨이다 라고 페이퍼에 적은 거예요. 자, 이게 이제 또 하나의 카테고리, 기획안 카테고리고. 또 하나 볼까요? 자, 스토리텔링에 대한 지향점을 여기서 지금 적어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드라마 기획에서는 소설 속에 나오는 주인공을 어떻게 전개시킬까라는 그 복안이죠. 마련된 방향성인데 이렇게 묘사가 됩니다. 변호사 민규의 초점으로 전개되는 스토리텔링. 이건 소설 속 내용인데 소설 속 내용에서 조금씩 변형이 되는 아이디어를 집어넣는 거예요. 한번 찾아 추적해보면서 읽어볼까요? 열 명의 살인사건으로 촉발된 설계의를 의뢰받은 민규. 이게 변호사죠. 법기술자. 다섯 명의 콜걸이라고 했을 때 성매매 여성을 말합니다. 여기도 조금 이제 은어가 사용되고 있는 부분 양해해 주시고요. 다섯 명의 성매수, 성매매 피해 여성을 능숙하게 처리하고 나머지 다섯 명의 죽음을 설계하기 위해 본격적인 일을 시작을 해요. 이게 소설의 시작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모든 다섯 명은 사회적으로 저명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공인들이기 때문에 이들에게 주어지는 여론의 추적이 점점 조여들기 시작하는 거죠. 더욱이 이 다섯 명의, 그러니까 열 명의 살인사건 중 다섯 명은 성매매 피해 여성이었고 나머지 다섯 명은 유명한 공인들인데 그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아이돌 래퍼예요. 그러니까 이 작품에서는 아이돌 래퍼인데 몽키라는 어떤 이름을 가진 래퍼예요. 근데 이 몽키의 죽음은 대대적인 사건이라서 이거를 이 법기술자인 민규가 자살로 처리를 합니다. 자, 그렇게 처리를 해요. 근데 그런데 자살로 처리를 했는데 이 몽키라는 존재가, 이 아이돌 래퍼가 유명한 강남 지하산업의 큰 손의 혼의 자식임을 나타내는 사람이 나타나요. 그게 바로 강남 지하산업의 큰손 민경식 회장이에요. 이 이제 강남의 사채시장을 통해서 많은 돈을 벌어들인 회장인데 이 회장이 이 법기술자인 민규에게 몽키를 죽은 걸로 자살로 위장을 했는데 그 몽키가 배다른 내 자식이다. 그래서 내 자식을 죽인 진짜 진범을 내가 알아야 되겠다라고 해서 이중 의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로 의뢰를 받은 민규는 이 열 명의 죽음을 사고사나 자살로 처리해서 끝내는 의뢰를 받은 건데, 물론 그 클라이언트는 강남의 지분을 갖고 있는 클럽 사장들이겠죠. 근데 갑자기 나타나서 내 배다른 자식을 죽인 래퍼의 내 아들의 살인자를 찾아서 사지를 찢어달라, 뭐 이런 어떤 살인 청부, 그런 청부까지 했던 게 바로 강남 지하산업의 큰손 민경식이었어요.
근데 이 민경식 회장이 변호사 민규한테 처음에 의뢰한 게 아니라 또 다른 주인공 중에 하나인 강남경찰서 부패경찰 조재명에게 이걸 의뢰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건이 두 개가 맞물려요. 어떻게 맞물리죠? 변호사 민규는 자살로 몽키, 아이돌 래퍼 몽키의 죽음을 처리하려고 했는데 지금 강남 지하 큰손 민경식 회장이 내 아들 누가 죽였어. 죽였으니까 범인 잡아줘라고 조재명 경사한테 이거를 경위한테 맡겼으니까 조재명 경위는 사건의 배후를 또 따로 추적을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민규와 조재명이 함께 다른 목적을 가지고 만나서 트러블이 생겨요. 자, 이게 이제 변호사 민규로 전개적으로 전개되는데, 자, 그렇게 이제 맞물리죠. 다섯 명의 여자들을 설계 처리하는 과정에서 민규는 또 하나의 사실을 알게 돼요. 이 살인사건의, 이 열 명 살인사건의, 강남에서 일어난 살인사건의 근원에는 마약과 이제 성매매 파티의 유일한 생존자인 혜주의 생존 이유가 중요한 그 이유라고 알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열 명의 살인사건이 있었는데 그 중에 생존자가 있었다라는 걸 이 민규가 알게 되고, 근데 이 혜주가, 이 생존이 그 자신을 돌봐주는 무적자 엄철우라는 인물이 있음을 알게 돼요. 그러면서 엄철우를 비롯해서 강남 클럽과 지하산업에서의 그런 어두운 생리, 이게 바로 이제 하드보일드 스타일의 등장인데, 어두운 생리를 민규가 보게 돼요. 그리고 밑바닥 삶이 갖고 있는 불가해한 처절함에 마음이 흔들려요. 자, 그러면서 민규가 마음이 좀 흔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피도 눈물도 없이 이런 살인사건조차도 사고사로 위장하는 변호사가 이 강남의 밑바닥 삶을 살고 있는 친구들을 통해서 마음이 흔들린다. 이런 내용으로 전개가 되는 스토리텔링을 기획한 거예요. 그래서 몽키의 죽음을 처리함과 동시에 다른 네 명의 공인의 죽음을 설계하던 중 정치권에서 은밀하게 떠돌던 야권 주력 인사와 청와대 유력 인사 사이에 벌어진 은밀한 커넥션의 비밀을 접해요. 그 커넥션의 배후에 도사린 건 민경식이고 그 진짜 아들 민현태. 그러니까 아까 민경식이 지하산업의 큰손이었는데 이게 단지 사채신앙의 큰손만이 아니라 음성적으로 비밀 경제 조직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사실까지 민규가 알게 된다. 그래서 민규가 이 부분에서 강남의 밑바닥 삶을 보면서 마음도 흔들렸고, 그리고 비밀 경제 조직의 카르텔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도 마음이 흔들렸기 때문에 단순한 법기술자였던 돈만 받으면 살인도 사고로 위장해 했던 이 변호사의 마음이 바뀌어서 다른 어떤 액션을 취하게 된다. 그게 변호사 민규의 초점으로 전개되는 스토리텔링으로 구상을 해볼 수 있고, 또 다른 지하세력 돌연변이 엄철우, 형사 조재명, 이거 아까 인물 소개 때 드렸죠. 이들로 전개되는 스토리텔링은 어떨까? 이거는 그러니까 아직 드라마가 전체적 가닥과 줄기를 잡지 않을 때 초기 페이퍼에서 자, 이런 방향으로 구상해보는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열거한 거죠.
두 번째는, 그러니까 변호사, 첫 번째는 변호사 민규가 주인공이 되는 스토리텔링이고, 두 번째 지금 타입은 엄철우와 조재명이 주인공이 돼서 전개되는 스토리텔링이라는 거예요. 자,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 무대와 배경이 같은 살인사건인데 주인공의 관점에 따라서 달라져요. 강남의 유력인사 브이아이피 모이는 클럽, 그곳 룸에서 한 남자의 아킬레스건이 잘리는 사고가 벌어져요. 피해자는 클럽 지분을 소유한 강남 지하경제의 큰손 민현태예요. 그러니까 이 아까 민규 쪽하고 좀 다른 개념이죠. 여기 사건은 이 큰 손의 아킬레스건이 잘리는 사고로부터 시작돼요. 그는 성접대, 마약, 성매매, 온갖 부조리한 부패의 중심에 서서 자신만의 재력을 쌓아올린 지하경제의 킹이었어요. 근데 그런 민현태를 누가 이렇게 아킬레스건을 잘랐느냐? 바로 엄철우가 잘랐어요. 그리고 엄철우가 이제 이 저번에 아까 은어처럼 포주라고 말씀드렸는데 엄철우가 혜주라는 여성을 데리고 잠적했다는 소문이 이 강남 멤버십 사이에서 돌기 시작하면서 긴장감이 돌아요. 그러면서 이 혜주라는 여성이 강남 성매매 시장의 어두운 부분들, 그리고 강남 성매매 시장을 주요 오갔던 비하 지하 경제 조직의 멤버십들의 인물들을 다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혜주를 어떻게든지 지원해야 되는 게 강남의 유력 인사들의 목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엄철우가 쫓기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스토리텔링으로 메이드 인 강남의 드라마화를 기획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가장 핫한 인지도를 자랑하던 아이돌 래퍼 롱키가 자살이란 이름으로 죽임을 당한다. 자살이라는 이름으로 죽임당했다는 건 자살이라는 이름으로 위장 살해를 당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몽키의 자살 사건을 맡게 된 강남경찰 조재명, 몽키의 자살 사건에 대해 믿기 힘든 정황을 보게 되고, 강남에 오기 전에 마약과 강력분화 사건에서 높은 검거율을 자랑한 조재명은 몽키의 자살의 의심스러운 측면을 발견하고 뒷면을 추적해요. 자, 그러면서 조재명의 시선에서 자살 배후에 열 명의 어떤 그 마약 파티가 있었다. 거기서 살인사건이 벌어졌다. 그런데 배후에 법기술자 설계자 변호사인 민규가 있었다. 배후에 대형 로펌과 검찰 조직이 이제 묶여 있었다. 자, 이런 것들의 커넥션을 전체적으로 조재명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마치 영화 추격자처럼 조재명은 엄철우를 쫓게 되고, 엄철우는 또 자신이 보호하고 있는 혜주라는 여자 성매매 피해 여성을 살해하려고 하는 또 다른 검은 이 커넥션 조직에게 쫓기게 되죠. 그 물고 물리는 관계로 이야기를 풀어나가고자 하는 게 또 다른 스토리텔링이다. 이렇게 이야기가 됩니다. 자, 페이퍼 보면 인물 분석들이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인물 분석은요, 사실은 캐릭터 소개에서 소설이나 단행본 책에서는 인물 분석이 안 나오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인물 분석을 하는 거예요.
민규. 제가 아까 잠깐 설명을 드렸던 걸 이렇게 페이퍼로 요약을 하는 거죠. 뭐 배금주의의 중심에 자라고 교육받은 인물, 감정을 찾아볼 수 없는 무정한 인물, 혹은 감정의 문을 스스로 닫아놓은 자발적 유배자, 뭐 이런 정도의 캐릭터를 표현하는 거예요. 스케치하는 거죠. 자, 그럼 조재명은 어떨까요? 인간적인, 너무나 인간적인 삼십 대 후반의 이혼 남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 조재명의 backstory를 캐릭터 소개에서, 인물 소개에서는 집어넣는 거예요. 도박 게임을 즐기고 적당히 부패한 비리경찰이지만 사회와 인간에 대한 최소한의 믿음을 가진 인물이기도 하다. 이건 마치 옛날 영화 공공의 적이라는 영화 보시면은 그 설경구 배우가 분한 강철중이라는 배우가 있는데 그 배우 캐릭터와 조금 유사하다고 볼 수 있죠. 자, 이 정도 인물분이 이렇게 전개가 되는 겁니다. 엄철우, 해주. 자, 이게 바로 이제 메이드 인 강남이라는 단행본 소설의 드라마 기획안의 페이퍼 실제를 살펴봤어요. 좀 더 쉬었다가 세 번째 시간에 또 다른 페이퍼 한번 보겠습니다.